오늘은 핵트맨을 해볼거에요아 어? <laughs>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단 말이야 아 세상에 세상에 아, 아 이런 일이 있어 아 이거 세상 말세고말고 아 이거 이거 내가 사람을 쳤네 쓰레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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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모르겠어요. 뻔뻔하겠는가? <laughs> 어, 꽃 하나 들고, 꽃 하나 들고, 당신을 위한 꽃이 왔어요. <웃음> 에이, 에이, <웃음> 당신에게 꽃한 송이를 주러 왔어요. 송이 이키지지으으어요음 담겼네요. r 뭐야? 아 어머머머머머머 어총 쏜다 총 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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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아아야아야아야아야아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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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무도못봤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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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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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 저는 그냥 상자입니다 그자 그래, 여기로 갔어요! 어디 갔어요! 여기 없어요! 대머리 여기 없어요! 어, 어, 어. 안 가봐도 내가 좀 순수해 <laughs> 나 내가라면 이모미 대수상하잖아 나 며칠을 따라오면 바로 암살 갈겨 빨리 따라와 이 자식 왜 자꾸 가다봐라 어 진짜 개 빡치네. 아예 반경이 있나 보다. 이건 뭘까? 나 지금. 어, 소독할게요. 요즘 소독이 아주 필수죠. 코로나도 아주 그냥 이걸로 싹 씻어버려. 앞뒤 옆으로 다 씻어주세요. 아, 나 소독하잖아. 들어오면 어떡해. 아, 뭐야? 그냥 통과하는 거야? <laughs> 사람이 많은 데근데 어, 이건 뭔지 몰라. 눌러볼까? 삐삐삐삐삐 삐삐삐 삐삐삐. Are stable. We are doing good. Readings are good. Let Yeah, Nate.

look Like you've done something, you should, am I right? Play, Bata. Don't move. No, I need no, no. help. I need to carry a stone. Get your dear, dear, 이 세상아. 나는, 원한다. 암살 다 했지롱.